안녕하세요. 재테크 도전하는 엄마 JJ맘입니다. 오늘은 외벌이 4인 가족의 한 달 생활비를 결산하는 그 세 번째 시간입니다. 시작하기에 앞서 고백하건대 이번 가계부는 말 그대로 위기의 가계부입니다. 그 내용이 궁금하신 분들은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지난 시간에는 고정지출과 변동지출 이 두 가지로 나누어서 가계부를 결산했는데요. 고정지출에서는 크게 변동사항이 없었기 때문에 이번에는 변동지출 부분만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고정지출이 궁금하신 분들은 이곳을 참고해주세요. 이번 가계부는 3월 21일부터 4월 20일까지 사용한 저희 집 변동지출의 결산 내역인데요. 저희 집 변동지출은 크게 7가지 항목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첫 번째는 식비. 식비는 예산을 지금 45만 원으로 측정을 했어요. 그리고 생활용품은 10만 원, 그리고 주유비, 교통비가 35만 원이고요. 경조사비가 10만 원, 병원비가 5만 원, 미용 의복비가 5만 원, 문화비가 10만 원 이렇게 측정이 되어 있어서 총 변동지출의 총 예산 금액이 120만 원이에요. 저는 사실 변동지출의 그 예산 금액을 100만 원으로 측정을 했었는데요. 저는 아직 조금 팍팍한 것 같아서 120만 원으로 상향 조정을 했습니다. 하나의 항목씩 살펴볼 텐데요. 식비는 이번 달에 저희가 44만 5,289원이 나왔어요. 예산에 맞게 사용했다 라고 생각하기에는 약간의 아쉬움이 남는데요. 사실은 이렇습니다. 사실은 정부가 만 7세 미만의 그 아동을 키우는 가정에 아동 1인당 40만 원이라는 돌봄 쿠폰을 지급해 줬거든요. 이 쿠폰을 받자마자 두 가지 생각이 공존했어요. 이 지원금을 사용해서 내가 생활을 하고 생활한 만큼을 저축을 하는 거야 라는 생각과, 아니야, 이거는 지금 나라에서 쓰라고 지금 소비를 활발하게 하려고 지금 제공해 준 거니까 우리는 지금 소비를 해야 돼. 이 두 가지 생각에서 갈등을 하다가 결국 저는 이 생각을 따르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남아있는 그 결산일 일주일 전부터 이 돌봄 쿠폰을 사용해서 열심히 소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때 사용했던 그 식비가 아마 20만 원 정도 가량 되지 않을까 하는데요. 그래서 식비에 그 20만 원을 추가할까 하다가 전 이번에 추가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그 절약의 고수분들께서는 아마 이 금액을 따로 저축을 하셨을 거예요. 그리고 생활용품 같은 경우에는 이번 달에는 16만 6,630원이 나왔어요. 평소에는 저희가 10만 원가량이 나왔거든요. 그래서 내역을 자세히 살펴보니까 이번 달에는 뭐 기저귀, 물티슈를 원래대로 사용했고, 그 다음에 로션이랑 치약이 또 동시에 떨어졌더라고요. 그래서 구입을 하고 또 고양이들 사료랑 먹이, 그런데 여기 또 저희 아들 스쿠터까지 결제한 금액이 16만 원 가량이 나왔습니다. 주유비 같은 경우에는 평소와 거의 비슷하게 한 37만 원 가량이 나왔는데요. 저희 식비랑 조금 맞먹는 것 같아서 많이 걱정이에요. 그리고 차를 놓고 대중교통으로 다니기에 굉장히 불편하거든요. 이 부분은 저희가 당분간은 감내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경조사비 같은 경우에는 예산은 10만 원인데 이번 달에는 19만 6,447원, 대략 20만 원 가량이 나오는데요. 친정집에서 저희가 일주일 넘게 머물렀다고 했잖아요. 남편이 그때 회 좀 사오고 또 엄마 용돈도 드리고, 그리고 저희 형님께서 저희 조카 그 입던 옷들을 많이 물려주시거든요. 그래서 너무 감사한 마음에 기프티콘을 보내드렸습니다. 경조사비가 이렇게 대략 20만 원이 나왔고요. 그리고 또 그 다음은 병원비인데요. 병원비는 예산은 5만 원이지만 이번 달은 20,800원. 이때 마스크 좀 사고 병원에서 약간 가벼운 진료를 받았습니다. 미용 의복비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예산이 5만 원인데 이번 달은 35,840원이 나왔어요. 여기는 저희 남편의 미용비가 포함되어 있고요. 그리고 문화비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예산을 10만 원으로 잡았는데 이번 달은 무려 28만 1,227원이 나왔습니다. 왜 이렇게 많이 나왔냐고요? 이번 달에는 제가 그 김미경 강사님께서 학장님으로 계시는 MK 유튜브 대학에 등록을 하면서 99,000원의 그 등록금을 내고요. 그 시클 과정을 듣고 있거든요. 인스타그램을 바르게 사용하는 방법에 대한 강의를 89,000원에 <laughs> 제가 결제를 했어요. 그리고 이번에는 읽고 싶은 책이 많아서 많이 책을 구입하다 보니까 28만 1,227원이 나왔습니다. 그렇게 해서 저희 집 변동 지출을 보시게 되면 지금 총 150만 원 가량이 나왔어요. 지난달에는 100만 원, 또 지지난달에는 120만 원 가량이 나왔었는데 그에 비해서 정말 폭발적으로 변동 지출이 지금 증가한 상태죠. 더군다나 여기다 그 식비 20만 원은 추가하지도 않았는데 말이에요. 그래도 다음 달은 경조사 부분이 조금 지출이 예상되지만 생활용품과 문화비 부분에서 절약할 수 있기 때문에 다음 달에도 마찬가지로 120만 원 내에서 사용해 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이번 달에 정말 예상치 않은 지출이 발생했어요. 저희 집 자동차가 저한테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기름도 많이 먹으면서 수리비는 또 엄청나게 지출이 되더라고요. 그 비용이 현금가로 119만 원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예상치도 않았던 이런 금액이 발생해서 정말 당황했는데 제가 2월 20일부터 이제 6개월에 1,000만 원 만들기 목표로 저축을 하고 있는데요. 예비비 통장을 만들었어요. 그래서 그 예비비 통장에 100만 원 정도를 마련해 놨는데 그 금액을 모두 자동차 수리하는데 사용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예비비의 소중함을 느끼고 조금씩 또 예비비에 나머지 비어있는 부분을 충당하기 위해서 저축을 해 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 아직까지는 좀 불안정한 면이 있긴 하지만 조금씩 조금씩 소비를 통제하고 또 이렇게 결산을 한번 해봄으로써 조금 더 안정화한 저희 가계 흐름을 만들도록 노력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